자, 이천이십이 학년도 유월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 같이 봅시다. 자, 실수 a와 삼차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지엑스가 오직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하는 모든 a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네. 그지? 그러면 슬쩍 얘를 봤더니 어떻게 생겼어? 하면 이거 삼 차지? 그러면 이거 몇 차야? 하면 언뜻 봐도 십오 차인 것 같거든? 그러면 이거는 아마도 십육 차식이 되겠지? 십육 차식을 계산해서 극값 구하자 이런 사람은 없겠지? 그러니까 언뜻 보면 이거의 차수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려워 보이지만 식을 이렇게 줬다라는 얘기는 무슨 얘기로 생각이 되냐면 이거를 넣어서 계산하거나 하지 말라는 얘기라고 나는 생각해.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쉬운 거야. 손 나가는 걸 방지했어. 매우 복잡하기 때문에 차근차근 문제를 분석하는 연습이 되어 있는 사람이라면 계산하지 않고 어떻게 풀지를 고민하게 되지 않을까? 그럼 배운 걸 가지고 이 문제를 고민하면 어떻게 될까? 지엑스는 적분으로 정의되어 있으니까 얘는 분명히 미분 가능한 애거든? 미분 가능한 애가 하나의 극값을 갖도록 하래. 그럼 미분과 극값 당연히 뭐 해야 되겠어? 미분에서 미분계수가 영 되는 거 찾아줘야겠지? 자, 그럼 이제 미분하면 되는데 이때의 주의사항은 다 잘 알고 있겠지만 t와 x가 이렇게 섞여 있으면 주의해야겠지? 그러면 적분 안에서 이 녀석은 상수로 취급해서 밖으로 빼줘야 된다라는 거 알고 있잖아. 그럼 어떻게 처리하면 되냐 하면 지엑스는 에프엑스 곱하기 에이엑스의 에프티의 네 제곱 디티에서 빼기 a부터 x까지 에프티의 다섯 제곱의 dt 되겠네. 맞지? 그러면 여기서 확실하게 알 수 있는 거는 얘는 항등식이니까 x에 a 집어넣으면 영 된다라는 거 알고 있고 양변을 미분하면 뭐가 된다는 거 알고 있어? g'x는 a부터 사까지 에프티의 네 제곱 dt, 에프엑스 미분한 거 앞에다 써줘야지? f'x, 어, 이거 왜 사라고 썼어? 누가 사라고 저기다 썼어? x라고 써야겠지? 그 다음에 안에 있는 거 미분하면 얘는 어떻게 될 거냐면 에프엑스의 다섯 제곱 아이고, 진짜 부호가. <laughs> 니네 이런 거 헷갈리지 마라. 내가 헷갈리는 게 아니고 아이패드가 글씨가 약간 애매하게 써지네. 이렇게 된다는 거 알고 있지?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되냐면 이 녀석의 뭐 조사해야 돼? 부호를 조사해야 돼. 맞아, 아니야? 근데 부호 조사하려고 하니까 어때? 막막하지? 왜 막막해? 이 녀석은 몇 차냐면 십이 차니까 이 녀석은 십삼 차식이지. 이 녀석은 이 차식이지. 십오 차식의 부호를 어떻게 조사할 거냐 이거야. 얘가 어려운 이유가 뭐야? 그걸 생각해봐야지. 그런 이유는 생각하지 않고 막무가내로 어떻게 풀지 어떻게 풀지만 고민을 한다면 삼십 분을 고민을 했어도 그거 시간 다 버린 거지. 제대로 된 고민이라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 그럼 얘가 왜 어렵지? 어려운 이유는 딱 두 가지밖에 없다니까? 간단한 거 하나만 하는데 어렵겠어 하면 절대 그럴 수 없거든? 그럼 어려운 이유는 뭐라고? 대상 자체가 복잡하거나 여러 개를 동시에 하고 있으니까 어려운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아? 그런데 대상이 복잡하다는 건 뭐야? G'X 복잡하지. 왜 복잡해 하면 여러 개의 구성 요소가 있는데 이걸 동시에 생각하려고 하니까 어려운 거라고. 그럼 어떻게 하면 돼? 하나씩 하면 되겠네. 그래서 여기서 뭐가 나와? 여러 개를 동시에 할래라고 했을 때 어려우면 하나씩 해라가 나오는. 굉장히 중요한 거겠지. 예를 들면 우리 맨날 하는 거 이런 거 있잖아. 얘 풀라고 해. 근데 이 차 부등식 풀 때 원칙적으로 이거 태어나서 처음 배울 때 이 부등식 풀기가 쉽지 않아. 이 상태로는. 그럼 얘를 어떻게 변형해서 풀어? 이렇게 변형하지. 그 다음에 어떻게 해? 이렇게 바꾸잖아. 원래 대수로 풀 때 기본 전략은 이거거든? 그럼 얘는 뭐야? 일 차, 일 차 하나씩 하자는 거잖아. 그러면 이 얘기는 뭐가 되는 거야? 두 개를 동시에 생각하려고 하니까 못하는 걸 어떻게 하자는 거야? 하나씩 하니까 할 수 있다라는 얘기인 거잖아. 여기서도 별로 다를 게 없거든, 내가 보기엔. 왜 이 두 개를 동시에 생각하려고 하지? 하나씩 하면 되잖아. 무슨 얘기인지 알아? 자, 그러면 하나씩 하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생각해 볼까? 자, 에프프라임엑스의 부호를 조사하려면 얘를 뭐 해야겠어 하면 인수분해 해야겠네. 이게 뭐 했어? 방금 전에 사실 했던 거 아니야?
이렇게 되니까 얘는 뭘 기준으로 부호가 변한다는 거 알게, 알 것 같냐면 삼과 오를 기준으로 부호가 변한다는 거 알 것 같아. 됐지? 자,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어떻게 되냐? 부호조사 해야 되잖아. 부호조사 한다라는 건 사실 뭐 하라는 거야? 이 부등식 풀고 뭐도 풀라는 거야? 이 부등식도 풀라라는 거 아니야? 근데 부등식을 대수적으로 지금 풀 수 있는 상황인지를 봐봐. 풀 수 있어 하면 못 풀지. 그럼 부등식 풀 때 어떻게 풀라고 했어 하면 내가 대수적으로는 못 푸는데 얘는 미분 가능하니까 그래프 이용해서 푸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미분에 활용해서 방부등식에 대해서 내가 설명한 건 딱 하나밖에 없잖아. 뭐 하라고 했어? 대수도 안 되면 그래프 그리라는 말밖에 더 했어? 그럼 뭐 해야 돼? 증감조사 해야지. 왜 증감조사를 안 해? 그러면 얘, 얘는 뭐가 되냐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어 도함수가 영보다 크면 확실하게 증가함수인데 영 이상이라고 증가함수라는 말은 쉽게 못하지. 근데 언제는 할 수 있다고 했어? 도함수가 영 이상이면서 영이 되는 게 유한개면 가능하다고 했지. 근데 얘는 에프엑스가 삼 차기 때문에 얘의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는 몇 개냐 하면 세 개 이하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 에이치엑스는 실수 전체에서 증가하는 함수가 된다고. 그럼 부호조사할 거야. 증가한대. 그럼 뭐가 중요해 하면 영이 되는 포인트가 중요하지. 얘가 항등식이기 때문에 영이 되는 포인트는 너무 뻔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냐면 y는 f prime x는 삼과 오를 기준으로 해서 부호가 변하고 h라고 하는 애는 어떻게 되냐면 a에서 영이 되고 증가하는 애니까 a를 기준으로 부호가 변한다고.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러면 이것만 있으면 끝나겠네. 쓸데없는 건 이제 다 지울게. 그러면 이제 뭐 가지고 경우 나눠야 되겠냐 하면 극값이 하나만 같도록이라고 했으니까 얘하고 얘하고를 비교해서 경우 나눠줘야 되지 않겠어?
그래서 a의 값을 변화시켜가면서 그 값이 하나인 경우가 언제인지에 대해서 생각해주면 되겠지. 그러면 당연히 어떻게 나누게 되냐면 a가 오보다 큰 경우, 오인 경우, 삼에서 오 사이인 경우, 삼인 경우, 삼보다 작은 경우잖아. 그러면 사실 하나만 해봐도 충분하기는 할 것 같아. 이것만 예로 보여줄게. 니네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래도 에프엠으로 하는 거 한 번쯤은 보여주는 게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다고 생각하니까 보여줄게. 이때도 핵심은 뭐냐면 여러 개를 동시에 하지 않는 게 핵심이야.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하고 에이치엑스하고 따로 하는 게 좋지 않아? 그러면 얘는 부호 조사하면 이렇게 될 텐데 저기까지는 안 해도 되겠지? 그 다음에 얘는 이렇게 되지 않나? 그러면 지프라임엑스라는 건 어떻게 되냐면 이 둘의 곱이니까 뭐 사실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러면 그 값이 몇 개야 하면 부호가 바뀌는 거 세 번이잖아. 이렇게 되면 그 값이 세 개가 된다는 걸 아주 정확하게 알 수 있다고. 됐니? 그래서 이거 하나 해보고 나머지 거는 다 생각으로 충분히 할 수 있겠지? 그래서 뭐가 안 된다는 걸 알았냐면 a가 삼도 아니고 a가 오도 아니면 극값의 개수가 정확하게 세 개가 된다는 걸 알았어. 아까랑 삼과 a와 오의 대소관계만 바뀌어 있을 뿐이지 본질적으로는 똑같거든? 그러면 a가 삼인 경우나 오인 경우는 어떻게 되는지 해봐야 되지 않겠어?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면 마찬가지로 에프엠대로 하려면 쉬운 거에서부터 증감표를 그리는 연습을 하는 게 가장 권장사항이야. 평소에 이런 것들을 많이 해봤어야 머릿속으로 그려지는 것들을 시험에서 굳이 하지 않아도 되고, 머릿속으로 한 번에 안 그려지는 거 어떻게 할 거야? 한 번에 안 그려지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니까? 대상 자체가 복잡하거나 여러 개를 동시에 하는 걸 한 번에 하려고 하니까. 근데 뭐라고? 대상 자체가 복잡하다는 건 뭐야? 이거 복잡하지. 왜 복잡해? 여러 개로 구성되어 있으니까 복잡한 거잖아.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하나밖에 없는 거야. 여러 개를 동시에 하려고 하니까 머릿속에서 한 번에 처리가 안 되고 어려운 거지. 그때 이렇게 차근차근 하는 태도가 연습이 되어 있었다면 결코 어렵지 않을 거거든.
물론 이 문제는 내 생각에는 별로 어렵지 않기 때문에 한 번에 할 수 있는 사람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중요한 건 쉬운 문제에서 연습이 안 되어 있으면, 쉬운 거에서 한 번도 연습을 제대로 한 적이 없는데 어려운 거에서 갑자기 될 거라고 생각하면 그 진짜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러니까 항상 쉬운 거에서부터 연습해라. 그러면 g prime x가 어떻게 되겠냐를 따지면 이렇게 되니까 부호가 변하는 거 언제? 이때밖에 없잖아. 그러니까 극값은 몇 개가 되겠어? 한 개가 될 거라고. 마찬가지로 a가 오일 때도 극값은 하나 된다라는 걸 똑같은 방식으로 생각할 수 있겠지? 그래서 a의 값은 삼과 오니까 우리가 원하는 답은 팔이 된다는 걸 쉽게 알 수 있겠다. 됐니? 나도 이 문제 풀어서 답 빨리 내는 게 목적이라면 난 진짜로 답이 팔이라는 걸 빨리 끝낼 수 있어. 근데 그렇게 대충대충 하는 걸 너네한테 보여주는 게 너희의 공부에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하지 않거든? 그런 것들은 너희도 딱 보이는 것들은 잘하잖아. 근데 문제가 뭐야? 안 보이는 것들, 더 생소하고 어려운 것들을 어떻게 늘 하던 것과 똑같은 방식으로 풀 수 있나를 보여주는 게 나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 시험에서 상위권과 최상위권을 변별하는 기본 방침이 뭐일 거냐면 안 배운 걸 내거나 천재적인 아이디어를 요구하는 걸 내는 게 아니라 중요한 걸 생소한 형태로 묻는 게 기본이기 때문에 더 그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안정적인 상위권을 목표로 한다면 쉬운 거에서부터 이렇게 차근차근 정확하게 하도록 해라. 미분 가능한 게 극값을 갖는다는 게 무슨 말인지를 생각을 해보면 얘의 부호조사를 해야 된다는 거 쉽게 알 수 있잖아. 거기까지 오고 나서 얘의 부호조사 어떻게 하지라고 했을 때의 본질적인 아이디어는 뭐랑 똑같다고? 이 차 부등식을 인수분해해서 푸는 것과 사실상 똑같은 아이디어야. 이런 문제가 어디에서 나왔냐면 이십사 학년도 수능 이십이 번 킬러 문제로도 출제가 됐어. 핵심 아이디어는 똑같아. 디테일은 훨씬 복잡했지만 그거 킬러니까. 근데 계속 출제가 되고 있다고. 알겠니? 내가 이런 것들 부호 따질 때도 머리로 하지 않는다는 거 알겠지? 뭐 하는 걸 보여줬어? 여러 개를 동시에 하기 힘들면 하나씩 해라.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얘를 얻어내서 푸는 방식으로 하면 배운 것만 가지고 긴가민가가 아니라 정말 정확하게 설명할 수 있다고.
됐니? 쉬운 거에서부터 이런 게 연습이 돼야 생소하고 어려워진 문제, 한 번에 뭐가 생각이 안 나는 문제도 정확하게 풀 수 있다. 그 엄청나게 큰 차이니까 항상 기본에 충실하도록 해. 알겠지? 좋아. 그러면 이 문제는 여기서 마치는 걸로 할게.